네, 안녕하세요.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우도환입니다. 제 이름을 지어주신 분은 저희 아버지가 지어주셨고요. 어, 뜻은 이제 노도의 빛날 환이어서 이제, 어, 빛이 나는 쪽으로 빛으로 이제 노를 저어서 가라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어, 도하나? 도하나? 네, 그냥 이름 불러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제가 태몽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네, 어, 어머니께서도 어, 딱히 태몽이 없었다고 말씀하신 걸로 기억이 나가지고요. 네, 음, 네, 어, 천구백구십이 년, 어, 칠월 십이일 생이고요. 한 오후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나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어, 그리고 가족관계는 어머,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여동생 이렇게 넷이서 살고 있어요.
여동생은 몇 살 차이예요?
어, 두 살 차이요.
혈액형은?
저 B형이요. 처음 이제 연기라는 걸 배운 지, 배웠을 때가 열아홉 살 딱 됐을 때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어, 배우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어, 그때 용기를 내서 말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싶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과 내가 자신 있는 요리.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아, 네, 저는 계란 후라이를 제일 좋아하고요. 어, 자신 있는 음식도 계란으로 하는 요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많은 뭐 계란찜이나 계란말이나 이제 뭐 오믈렛이나 이제 계란 후라이를 많이 해 먹는데, 어, 가장 맛있는 거는 계란 후라이인 것 같아요.
계란말이 하실 줄 알아요?
네. 어떤 영화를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 모든 영화가 저한테는 너무 좋은 영화인 것 같고 각자, 어, 주는 메시지들이 다 다른 것 같아서, 음, 그래도 하나를 꼽자면, 네, 어, 어, 저는 어바웃 타임을 가장 좋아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좀 더 다른 장르로 가자면 아마겟돈을 가장 좋아하고요. 두 영화는, 어, 가족애를 조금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게 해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추리닝, 운동복, 편한 옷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토크쇼는 좀 많이, 어, 너무너무 어려울 것 같고요. 어, 그래도 관찰 예능도 너무너무 어렵겠지만 그래도 둘 중에 고르라면 관찰 예능이 조금 더, 어, 제가 용기 있이, 어, 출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어, 저랑 작품을 같이 했던, 음, 어, 나이가 비슷한 친구들이랑은 항상 두루두루 잘 친해지는 것 같아요. 뭐 구해줘에서는 뭐 택연 형이나 회정 형이나 다윗이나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어, 매드독에서는 이제 혜성 형이나 화영이나 그렇게 좀, 어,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분들과는 항상 좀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같이 작품을 했던 분들과는 한 분 한 분씩 조금 더 친해지고 싶고 항상, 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작품이 끝나면은 아, 이제 조금 많이 선배님께 더 마음을 서로가 이제 열고 이제 많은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을 때 딱 이제 촬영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이상형은 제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이상형이 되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 어, 그래서 딱 어떤 사람이 제 이상형입니다 하는 건, 어, 아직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어, 그 사람이 느-, 가지고 있는 느낌이나 분위기에 끌리는 편이라, 어, 이제 그 분위기에 끌려서, 어, 제가 사랑하게 되는 여성이 제 이상형인 것 같습니다.
생각나면 어떻게 하세요?
어, 제가 첫눈에 반했습니다. 어, 어, 저랑 만나주실래요? 제가 첫눈에 반했습니다. 어, 어, 저랑 만나주실래요? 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뭐 기억에 남는 사투리 대사 한마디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으세요?
이, 이거를요, 친구들이 정말 많이 해달라고 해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해줬거든요. <laughs> 되게 진지하게 친 대사였는데, 어, 여섯 한 발짝만 더 다 빠아푼다. 여섯 한 발짝만 더 다 빠아푼다. 이 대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올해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서 한번 보내보고 싶어요. 크리스마스를 좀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가득한 그런 거리를 한번 좀 걸어보고 싶어요. 물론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정말 다사다난했던 십칠 년도가 끝이 났는데요. 어, 어, 연말연시, 어, 정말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도 힘차게 화이팅 있게 웃으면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인터뷰를 이렇게 해서 너무 재밌었고요. 네, 어, 저는 정말 계란 후라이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도환이었습니다.